로드스터를 가져온 지도 열흘째. 이날 밤에 꿈에서 드리프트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다 깨서 밖을 봤는데 비가 오고 있네요. 어쩌겠습니까? 그날 꾼 꿈은 그날 이뤄야죠.
누구인가? 지금 누가 내었어?
개 언더를 저도 이 차 별로 안 타봤어요. <clears throat> 힘이 이렇게나 약한 줄은 몰랐지. 자, 다시. <laughs> 지렸다 이거. 어, 드리프트가 아주 짧게 짧게는 됩니다. 근데 길게 밀고 가진 못할 것 같아요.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고 있진 않아요. <laughs> 어, 뒤에 배터리가 실려, 이거 고정 안 됐는데? <laughs> 배터리 날아다니고 있겠다. 아니면 저번에 남산처럼 다시 시동 안 걸릴 수도 있어. <laughs> 오, 씨. 더 이상.
뭐야, 뭔데?
아, 동갑이 잡아갔다고? 어, 뭐야? 야, 이거 완전 나갔네. 아, 아, 덕화여 차를 박살냈지 뭐야. 살리게 생겼네, 씨발. I got chopper in my track pants, 그녀가 glass. 진짜 뭐든지 하지 그녀는 날 위해. 왼손엔 B S diamond, but 오른손엔 nightmare. I got chopper in my track pants, 그녀가 glass. Fresh motherfucker so plain. 이건 스물셋 다 shit. Tom and Jerry, where's my cheese?
진짜 멋있다.
역사적이지 않나. 이 새끼들 단체로 뇌에 빵꾸가 났나.
엔진룸에서 연기 나는데?
Things done change, yeah. 내가 비밀을 낸뒤 또 한 번 시간을 견뎌 still standing here. 앨범 세 장 다 모임 그리고 팬데믹. 삶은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never T
음, 멀쩡해.
came to me. 난 원해 내가 아는 모든 것이 새롭길 내 직진.
시동이 안 걸립니다. 네, 방금까지 타다가 이제 공터에 가서 차를 몇 바퀴를 돌렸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시동을 잠깐 껐다가 다시 키려니까 뭐 배터리 선이 단선됐는지 배터리가 지금 고정이 안 돼 있거든요. 막 뒹굴다가 네, 트렁크에 있어요.